안녕하십니까. 사필부정, 사는데 필요한 부동산 정보를 꼼꼼하게 챙겨드리는 닥터 부동산의 심규진 대표입니다. 아, 이번 영상에서는요, 어, 여러분들 요즘에 이슈가 되고 있는 또 부동산 문제가 있죠. 분양가 상한제. 이 분양가 상한제를 하려는 진짜 이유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분양가 상한제라는 것은요, 아파트를 분양을 할 때 어, 정부에서 규제한 그러한 어, 가격 이상으로는 분양을 하지 못하도록 만들어 놓은 그런 제도입니다. 아, 즉, 이 분양, 부, 어, 분양시장에 정부가 과도하게 개입한다라는 제가 이런 말씀을 계속적으로 드렸는데, 어, 이런 가격까지도 정부에서 규제함으로써 어, 부동산을 정부 통제하에 두겠다라는 아, 그러한 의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 부동산 상한제라는 것이 이번 정권에서 처음 이야기 어, 나온 것이냐? 절대 그렇지 않죠. 그럼 노무현 정부 때 나온 것이냐? 그 이전부터 원래부터 이 분양가에 대한 어, 어떤 그 제어 장치는 계속적으로 있어 왔습니다. 아, 제가 찾아보니까요, 천구백칠십칠 년도 분양 상한가라는 제도를 도입을 해서 어, 분양가를 어느 일정 이상, 가 이상으로 하지 못하도록 정부가 규제를 했고요. 아, 천구백팔십구 년에는 분양 원가 연동제라는 것을 또 도입을 해서 정부에서 규제를 했었습니다. 그 이후에 이천칠 년도에 노무현 정부 때 분양가 상한제라는 이름으로 현재 제도가 만들어졌고요. 이번에 또 문재인 정부에서 김현미 장관이 얼마 전에 나와서 분양가 상한제를 다시금 도입을 해야 되지 않겠나. 사실은 공공택지에 대해서는 분양가 상한제를 이미 실행을 하고 있죠. 하지만은 민간주택까지 범위를 넓혀서 분양가 상한제를 실시할 때가 됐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어, 어, 분양가 상한제라는 것이 그러면 역대 정권에서 다들 성공을 해서 부동산 시장이 안정화가 되었나라는 것을 우리가 먼저 살펴봐야 할 것 같습니다. 하지만 뻔한 얘기겠죠. 전혀 먹혀들지 않았고 부작용이, 많은 부작용이 어, 양산함으로써 어, 굉장히 좀 안 좋은 정책으로 저희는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아, 주택 공급 위축으로 인한 어, 전세가격 폭등이라든가 또 이런 건설사들의 도산, 아, 이런 문제점들이 계속적으로 이어져 왔음에도 불구하고 아, 이 정부에서는 왜 이 또 카드를 꺼내들여서 과연 아, 정말 이 부동산 시장을 안정화할 의지를 갖고 이 정책을 끌어들였는가가 저는 상당히 어, 궁금하다, 아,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 정부에서는 이런 역대 정부의 이런 실수들을 정말 모르고 이런 어, 부동산 카드를, 어, 부동산 규제 카드를 꺼내들였을까요? 그들도 저희, 저 같은 사람들도 알, 알고 있고 웬만한 부동산에 관심 있는 사람들이라고 하면은 이러한 정책이 나중에 추후에 어떠한 결과를 가져올 것인가라는 것은 모두 다 알고 있습니다. 지금 한번 어, 매스컴에 나오는 이런 내용들을 찾아보십시오. 어, 엄청나게 반대가 심한 그런 내용들이 나오고요. 찬성하는 내용들은 별로 없습니다. 그런데도 이 정부에서는 이 정책을 계속적으로 밀고 나갈 것으로 저는 생각을 합니다. 왜일까요? 인정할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이 부동산 정책이 실패했으니 그럼 우리는 다른 쪽으로 전환을 하겠다, 하겠다라는 말을 할 수가 없는 상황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이 정부만 그렇게 어, 자존심이 센 것일까요? 그것은 아닙니다. 정치 하시는 분들이라고 하면 모두 다 알고 있을 어, 내용인데요. 이러한 어, 잘못된 내용을 시인하는 순간 다음 차기 정권은 물 건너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정부에서도 마찬가지라는 것이죠. 아, 뭐 다른 정부도 뭐 그러는데 이번 정부라고 뭐 별다르게 냐라는 것이 제 생각입니다. 아, 이번 정부에서도 이러한 부동산 정책 기조는 계속적으로 끌고 갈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 어, 제 생각입니다. 자, 분양가 상한제로 어, 했는데도 불구하고 부동산 가격이 계속적으로 상승한다? 그럼 다음 카드는 뭐일까요? 뭐 보유세 또 카드를 꺼내들 수 있을 것이고요. 이번 정부에서는 계속적으로 이런 규제 정책을 진행해 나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라고 여러분들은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안에서 시장이 어떻게 작용하는가는 사실상 중요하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왜? 이렇게 강력한 규제 정책을 계속적으로 꺼내들였음에도 불구하고 부동산 가격이 오른다라는 것은 투기가 그만큼 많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근거가 되기 때문입니다. 계속적으로 투기와의 전쟁을 실시하기 위해서는 이 정권이 계속적으로 필요하고요. 다음 정권에서는 반드시 이 투기와의 전쟁을 이겨서 이 대한민국 안에서 투기꾼을 모두 다 몰아내겠다라는 정책 기조는 계속적으로 유지할 수밖에 없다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번 정부에서는요, 어, 이 분양가 상한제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이러한 규제 정책 기조를 계속적으로 끌고 갈 수 한다라는 이 자신감이 가장 중요한 밑바탕에 깔려 있다라고 저는 생각이 어, 들고요. 어, 가장 문제가 되는 것이 이러한 그 어, 규제 정책이건 완화 정책이건 이런 것, 이런 것들이 문제가 되는 것이 아니라, 제가 다른 유튜브에서도 계속적으로 말씀을 드렸지만 이 서민들의 배고픔을 달래줄 생각만 해, 하셔야 될 분들이 배 아픔까지 해결해 주려고 하다 보니까는 이것도 안 되고 저것도 안 되고 아무것도 되지 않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실질적으로 이 분양가 상한제를 반대하고 찬성하고의 문제가 아니라 실질적으로는 이 대한민국이 세계적으로 정말 잘 지은 아파트, 한번 저희 나라에서 지면은 백 년이 가는 그러한 좋은 아파트를 만들겠다라는 그런 취지로 이런 어, 정부에서 어, 정부 규, 정책을 만들어야 됨에도 불구하고 정부의 어, 규제와 또 완화 정책이 번갈아 가면서 왔다 갔다 하면서 부동산 가격이 냉온 정, 전략, 그렇죠? 어, 가격이 많이 올랐다가 좀 떨어지고 또 많이 올랐다가 좀 떨어지고 그러다 보니까는 투자자를 투기꾼으로 계속적으로 전락시키는 아, 그러한 어, 상황밖에 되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정말 저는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은 이 아파트, 이 주택을 건설하는 데 있어서 정말 백 년이 가는 아파트를 정말 만들어서 시장에 내놓고 그것이 어떠한 금액이건 간에 우리가 판단해서 사고 어, 좋지 않은 아파트라고 하면은 금방 무너질 것 같다, 저거 일, 뭐 이삼십 년밖에 못 갈 것 같은 아파트다라고 하면은 시장에서 외면하는 아, 이러한 풍조가 만들어져야 되지 않을까 생각하면서 이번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